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프랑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 제가 이거 얻었었거든요. 이거 하나 얻었고 이런 거 얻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일취월장과 다다익선이 생겼어요. 왜 그러느냐? 네, 하루 패키지, 1일 패키지인가? 2,000원짜리? 그걸 샀습니다. 캐시가 있었는데 그냥 썼어요. 2,000원, 네, 썼습니다. 무자본이긴 하나 캐시는 2,000원입니다. 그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시간이 너무 없어요. 여러분 2,000원을 투자해서 3배를 벌 수 있어요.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초보자용 패키지 살 걸 그랬나봐요. <laughs> 무자본이긴 하니까. 아, 이렇게 해주고 경험치가 한 3배 더 오르더라고요. 아, 그리고 도발부까지 있습니다. 도발부, 다다익선, 일취월장, 무용평 1일 이용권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됐나 이제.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편해졌어요. 시간 절약도 되고. 차라리 2,000원 쓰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더 벌게요. 현금을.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자. 그 대신 쩔은 안 받았으니까. 쩔도 나중에 근데 자본 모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캐시가 아니라 그냥 게임 돈을 모아서. 동방불패를 키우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원래 3,600인가 올랐었죠? 3,700인가? 근데 지금 4,950씩 오르고요. 얘는 지금 레벨업 쫙쫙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2차 만들라고요. 동방 은하로. 뭐 그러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전장에 지금 1,800만원인가 있는데요. 저 자고 일어나니까 환수의 혼이 팔려 있습니다. 환수의 혼 퀘스트로 얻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 얻은 거고. 그 다음에 낡은 불량기포 이런 거는 다 안 팔려서 내려왔어요. 진짜 어쩔 수 없이 2,000원 했는데 그래, 뭐 한두 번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막 30일짜리 15일짜리 끊고 싶긴 해요. 근데 제가 언제 컴퓨터를 할지 모르니까. 자, 이렇게 두 번 해주고, 제가 이거 사냥 영상을 따로 올렸습니다. 동방불패 쩔하는 영상을 올렸어요, 유튜브에. 어? 얘가 12시 방향에 있으면 힘들어요. 이게 잘 안 보여서. 그리고 딜이 꽤 나오죠 이제. 많이 컸어요 동방불패. 그리고 빙석술이 잘 안 나가서 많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짝짝 오르고 오늘 전직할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아침에 썼으니까 내일까지죠 이게 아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본캐는 뭘 올릴지 고민 중입니다. 힘을 올릴지 지력을 올릴지.
路还很长。
이 정도면 딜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도발부가 진짜 좋아요. 아, 이렇게 좋을 수 없어. 아, 도발부는 해줘야 돼. 다다익선 일취월장 도발부 진짜 필수. 캐시템 잘 만들었어. 그리고 게임이 재밌으니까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렙 100인데 이제 거상 대충 즐길 줄 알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필요로 하는 캐시템은 조금씩 사줘요. 그러면 됩니다. 뭐 아예 지전을 사는 건 아니니까 그런 거 가끔씩 해줘도 됩니다. 2,000원이면 음료수 한 잔 값인데 오르는 거 봐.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대신 이제 돈 넣어가지고 그걸 팔아가지고 기태쌤 맞추고 그런 거는 솔직히 저한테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 정도 만족할게요. 근데 왜 이게 뚫리지 계속? 아, 포박돼 있어서 그런가? 왜 그러지? 아, 내가 여기 서있구나. 아, 그래서. 아, 들어왔다 얘. 이렇게 죽어요. 자주 죽어요. 중요한 건 렙 90. 여러분 23만 올리면 돼요. 23이 좀 걸리긴 할 텐데 그래도 지력 갈까 이제? 슬슬? 지력 가자 이제. 힘은 많이 찍긴 했는데 지력 가볼게요. 사두를 꼈는데 약하다 그러면 또 네, 지력이고 힘이고.
后悔没学轻功。
따따따따 따따따.
你想被大象踩吗？快跟上来呀！你想被大象踩吗？
우리 동방불패 빨리 크자.
多挣点钱。
친다문화 잡을 때부터 재밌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근데 만원도끼 춤에다가 그래서 몸빵이 필요하긴 한데. 자, 아이고. 나 이렇게 빙석이 어렵지? 그 다음에 한 번 해주고 해주고 두 번 눌러주고 갈겨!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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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아우, 많이 오르죠? 다다익선 만세! 도발부도 만세. 근데 이거 진짜 안 나와요. 진짜 안 나와. 진짜 안 나와요.
战斗真要跟上来呀！
12시 방향에서 얘 좀 내려주고요. 코끼리가 가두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后悔没学接招吧。
허이!
要走的路还很长。
땀땀땀. 6번 부대. 아, 순비언이 바라보는 각도에서 그렇게 되나보다. 순비언을 잘 세워놔야겠네. 아, 자기 앞을 이렇게 치는 거니까. 순비언은 발석으로 각성 안 시킬 거예요, 전직. 빙벽이 안 되니까요. 생각해보니까 그 공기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돈이 얼마야. 발석거 쓸데없는 것 같은데 아직은. 모르겠어. 쓸 이유가 없어요, 아직은. 동방불패도 나중에 진짜 많이 키운 다음에 아마 다른 격수가 생기면요, 다시 200짜리 사가지고 기대세 끼고 그럴 것 같습니다. 나중 일이니까. 왜 이렇게 얼음이 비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언제부턴가 저래요.
你们会武功吗？
레벨이 69입니다. 와, 21, 21.
小快跟上来呀！加油마법의 힘으로
자, 얘를 기준으로 R, R, R 이렇게 해주고. 막혔나요? 뚫렸나요? 이거 여기만 볼게요. 막혔다. 뚫렸네. 막힌 거면 열심히 해줬을 텐데.
啥？没听说过我的大名吗？
요거 맥이고.
啥？没听说过我的大名吗？
차.
그 누구라도 내 빙석을 뚫을 순 없어.
잘 붙던데?
快多挣点钱。哎呀，真后悔没学轻功。说我丑，接招吧。
빰빰. 이제 이렇게 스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잡을 거니까요. 잘 죽지? 너무 잘 죽는데? 자, 3명 사냥입니다. 3마리, 3마리. 아이고, 3마리입니다.
说我丑，接招吧。
완전 짭조름하지?
要从哪里开始？
폭력에 12번 써주고, 다시 막아주고, 이제 주박 걸어주고, 다시 한번 이제 얘 갖다가 얌얌. 어우, 핫해. 환수해온 뜨라고, 환수해온. 진짜 안 뜨긴 한다. 그러니까 비싸긴 하겠죠. 안녕히 계세요. 아, 네. 계속 이렇게 반복 중입니다. 지금 현재 렙 71이에요. 제가 음악을 잠깐 끄고 제가 효과음을 끄고 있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4명이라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제가 잡는지 못 잡는지. 컨트롤이 좀 작게 했는데 제가 컨트롤이 좀 슬퍼요. 이렇게 해놓고 두 번 먼저 하고 또 두 번 눌러주고 6번 갔다가 눌러주고 빙벽 실수만 안 하면 되는데, 아, 뚫렸네. 빙벽이 3면이라서 다시 다른 거 다시 또 스킵하겠습니다. 지금 얘 레벨이 78이에요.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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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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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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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빠요. 이런. 아, 해볼 수 있었는데 음악 끄느라 delay가 됐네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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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노래 끄고. 자, 가자 가자. 아, 3명이네? 3명이라도 그냥 해보죠 뭐. 3명은 껌이지. 하나 이렇게 일단 막 한 방에 치고 다시 효과음 틀고. 4명인 줄 알았는데. 틀었어요. 얘가 지금 82예요. 어우, 힘들어. 나 뭐하니? 에, 애들 흐트리고 났네. 아주 노가다야, 노가다. 만에 하나 제가 그걸 안 먹었다면, 1일 패키지를 안 먹었다면은 어우, 꿈도 못 꾸겠다. 힘들어. 딜이 많이 세졌습니다, 얘가. 오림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나와가지고. 얘가 동방아가 되면 얼마나 셀라나 기대가 됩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잡고 있어요. 또 스킵할게요. 오예, 83입니다.
无敌的。
83.
你们会武功吗？
네, 여러분, 드디어 동방불패가 레벨이 90이 되었습니다.
我是 无敌的。
하, 힘들었다. 여기 와가지고 지금 1시간 좀 한 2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laughs> 1시간 20분. 와우. 거상 노가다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被踩到我可
차갑고 냉철하게
꽤
不玩。
갈고갔습니다.
걸리는구나. 자, 이제 전직을 하러 가겠습니다.
좋은 부적은 없나요?
장수양성소. 또 저기야? 갑니다. 라라라라. 드디어 동방은아. 힘들었다. 여기 어디야? 아, 지름길 저쪽. 그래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여기서 막 도술사 팔려고 했던 지가 엊그제 같은데, 네, 엊그제 맞아요. <laughs> 엊그제였습니다. 뛰가자. 왔습니다. 왔어요. 1800막. 환수해요. 환수해놓은 하나, 그 제가 아까 나왔다 하던 거 어제 나온 거거든요. 이거 오늘 한 몇천 마리 잡으면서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이것만 한 4개 나온 것 같은데 이거랑. 야, 이거 팔아볼까? 심심한데? 그래, 팔자. 184만원 나쁘진 않네요. 74만원 거의 그래도 250만원 벌었네, 사냥하면서. Not bad. 이거 하나 팔아볼까? 어, 나쁘지 않다. 좋은데? 이건 모아볼게요. 아, 250만 입금.
2,000만 원 있어. 자, 자, 자. 오호! 처음 가져봐요, 처음. 와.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중국말 잘한다. 동방은하님. 아, 대박이다. 와. 와, 마력도 처음부터 엄청 많네? 아, 얘 만화가 소모가 얼마나 되는지 볼게요. 동방은아 있지요. 만화가 안 나오네. 동방은아, 은하야, 만화 좀 보자. 랩 1부터 제가 원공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从现在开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 方易 牙。
목소리 마음에 든다. 그렇지. 아, 진정한 격수를 만났네 제가. 그래, 격수는 동방은하지. 일단 만화부터 확인할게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랩 1부터 원공 잡습니다. 아, 동방은하님. 갓동방은하. 가드나, 가드나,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가드나. 아이고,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가드나. 중국말 잘한다. 가드나. 아, 얻었다. 진짜 힘들었다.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와. 야, 이 정도 오기면은 메이플이랑 그 바람의 나라 해도 되겠는데? 만화만 좀 보자. 절대 쓰면 안 돼.
我的 武 功已 经突破 12 重天。
오, 이뻐, 이뻐. T, T. 태금 51? 아, 얘 만화 타는구나, 그거. 지력을 찍을까요, 말까요? 지금 태극문 51이면은 이게, 아, 딜이 모르겠네.
我 的武功 已经突破12重天。
일단은 1000원 만들자. 아, 이거 200 찍어주고 800 만들어주고요. 얘도 체력 500원 만들어주고. 아, 지력 고민된다. 지력 고민된다. 1000 찍을까요, 지력? 맘 편하게. 1000이면 50 들어가잖아요. 아, 그래, 찍어주자. 50 정도 찍어주자. 50 까실 거 찍어주지. 50 찍어주고, 1000 정도 찍어주고 이제 올인. 됐어. 자, 힐 해주면 돼. 이렇게 딱 해주고.
有几个受伤了，要 不要打针？
혹시 싸전 없니? 싸전? 건물, 싸전, 광도. 이 마을이 없나? 싼밍 렌청. 원공 잡습니다. 가자.
12重天。
왔어요. 고기 사러 왔어요.
啥？没听说过我的大名吗？
맛있는 고기 먹어야지. 포만감 좋은 게 뭐가 있을까? 200. 얘도 200이네. 싸다. 잠깐만. 아, 이게 더 싸구나. 아, 50개? 이야, 20개. 그렇지. 돈 많아. 좋았어. 추경 힘 좋은데? 좀만 더 들까? 그렇지. 짐꾼이 따로 없지. 갈게요. 원공. 랩 1렙 원공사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从现在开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方易牙。
가자. 뭐라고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딴.
따라라라라 따다다 따다다 담담담담. 얘로만 잡아볼게요. 딜이 근데 레벨 1부터 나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我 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믿습니다, 우리의 가드나. 이 아저씨 자주 보이네. 아까도 들어오더니만. 됐어.
快跟上来呀！
땀빵. 아, 어디 가셔요?
从现在开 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方一芽。
극딜 하셔야지. 와, 신기하다. 처음 봐. 마음에 들어. 아, 뿌듯하다. 이제 가네시만 뽑으면 되나? 아, 1번이 아니라. 너 이제 필요 없어. 당분간 필요 없어.
从现在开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方一芽。
물론 이제 120 찍어야지 거기 가는데 청량해요. 자, T 태극문. 오, 오호, 범위가 꽤 되는데? 아, 레벨이잖아. 1이니까 편하게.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자, 딜이 452, 막 몇인지 모르겠다 이거. 죽는 거지 지금? 얘 딜만 좀 세지면 장난 아니겠는데요?
我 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어우, 막 그냥 쫙쫙쫙. 아, 기분 좋아. 레벨 때 역시 원광으로 와야 돼요. 아, 터진다 터져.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 天。
오, 레벨이 지금 14만이. 오, 예.
从现在开始，请不要叫 我东方不败，就叫我东方一芽。
레벨 26입니다. 벌써 보너스 100. 자, 딜 다시 볼게요. 기분이 좋구만. 일단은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얘가 비격 황룡권은, 잠깐만, 이거 3명이면은, 아유, 잠깐만. 자, 화이팅! 방벽 바로 쳐야 되고.
要走的路还很长。想被鞭子抽吗？
맵이 좀 독특하네. 이렇게 막아주고 좀 해주면은, 아, 이기겠다. 뛰어와라 얘들아. 4마리 잡아보겠습니다. 동방은하님으로. 다시 한번 침착하게 얼음 자주 써야겠다 이거. 아이코 이쯤 해주고. 왜 이래 이거. 가드나 가드나 TTTTT 유마 TTTT. 벌써 딜 1.5 됐어요 거의. 힘 100 올려가지고. 와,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딜 장난 아닌데?
我的武功已经突破12 重天。
얘 레벨 한 70, 한 60은 금방 찍잖아요. 60만 되면은 뭐 말 다 하겠네. 얘를 이제 5번으로 하고 얘를 1번으로 하자 이제.
我 的 武功已经突 破12重天。
쟤 나올 필요가 없어요. 드디어 폰레이와 쫓아나야 돼요. 한 번에 잡는 걸 편해가지고. 장거리셔 이제? 올.
从现在开始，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方一阳。
동방은아 한번 치면은 한 대, 두 방 맞는구나 이렇게. 야, 훨씬 편하다. 폭래격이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얘 마나가 지금 소모되는 게 82네요.
我的武功 已经突破12重天。
82야 왜? 아, 60 마나 플러스에다가 레벨이구나. 50 플러스 레벨.
我的武功已经突破12 重天。
그럼 렙 100 되면 150인 거구나. 마나 1000 찍기 잘했네. 아니 전직한 기념으로 환수의 혼 전 달라고요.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아 좋아. 딜 깨내죠. 이제 4, 500 나와요. 처음에 200 나오다가 지금 4, 500 나옵니다. 힘 또 찍으면은
从现在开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 我东方一阳。
렙 37. 이제 렙 오를 만큼 올랐네. 가자 가자 동방은아 가드나 갑시다. 가드나를 원공으로 때려주고 돈도 벌고 재밌고.
从现在开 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 方一 阳。
유엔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겠네. 그냥 안 쓰면 얼마나 보다 볼까? 안 쓰고도 나쁘지 않네. 이게 약간 중앙에 맞으면 딜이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크리가 크리 터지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중앙이 아니라 랜덤인 것 같기도 하고요.
从现在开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 东方一阳。
아 좋다. 깜짝이야, 죽은 줄 알았네. 이게 약간 지속딜 그게 아니라서 안 편해요. 그냥 이게 가는 데에 딱 누르면 되잖아요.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이렇게 똑똑똑. 아 재밌다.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아 쎄. 쎄. 물론 이제 다른 애가 더 세겠지만 그래도 저 가드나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我 的武功已经突破12 重天。
얘 렙 100 찍으면 각성이잖아요. 각성도 바로 100 칼전씩 칠까?
从现在开始，请不 要叫我 东方不败，就叫我 东方 一阳。
기태도 아닌데? 오늘 그냥 각성 가? 가버려 그냥? 진짜 빡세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빡세게 하면 오늘도 100 찍을 것 같아요. 맘먹으면은 한 3시간 하면 될 것 같은데? 3, 4시간 정도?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해볼까? 일단 하면 할수록 세지니까 얘가. 오 이제 딜 잘 나온다.
从现在 开始，请不要叫我东方，就叫我东方一阳。
폭력, 이제 폭력 필요 없어. 열. 기본들이 370. 어쩔 땐 200. 뭔데 저게? 뭔지 몰라요 저런 건. 좋다. 그냥 땅바닥에도 되는 건가?
我的武功已经突破12重天。
다음 영상은 레벨을 좀 더 올리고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재밌다 얘. 드디어 격식 생겼어요.
我的 武功已经突破12重。
나이스.